안녕하세요, 희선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열나게 달리실 준비 해오셨나요? 저는 됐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반바지 가지고 왔지요. 근데 긴팔이라서 소용이 없네요. 네, 그런 의미에서 동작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가 어제 보시면은 가볍게 웨이브, 웨이브 하고 제자리에 멈춰준 상태로 끝을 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동작은 쉬어주실 거예요. 1번 박자 쉬어주시고요. 자, 우리 2 카운트에 보시면은 양팔을 가볍게 팔꿈치 이렇게 가볍게 접어주신 모양으로 들어주시면서 사용하실 건데, 이때 무릎은 2에 다운을 해주실 거예요. 두 번째 박자에 1 지나고 2 내려가셨다가, 자, N에 우리 발을 띄워주시면서 N 하고 이렇게 제자리로 모아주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박자에는 우리 오른발이 먼저 한 걸음 앞으로 나가실 건데, 자, 오늘 웬일로 앞발만 나가지 않고 중심이 가볍게 나가주시면서 3인데요. 자, 이때 보시면은 우리 왼손을 먼저 앞발 나가신, 앞발이 아니라 오른발 <laughs> 나가실 때 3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이때 보시면은 살짝 대각선 쪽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N 하실 때, 자, 우리 양쪽 무릎을 살짝 옆으로 벌려준다, 허벅지를 옆으로 밀어준다라는 기분으로 잡고 밀고 4의 반대로 대칭 한번 잡고 밀고 이렇게 두 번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 화면 보실게요. 자, 준비 제자리에서 7, 8, 1 and 2 and 3 and 4 and 하고 나면은 저희가 내일 바로 여기서 스텝으로 연결되실 거니까, 오, 이렇게 발이 꼬여서 끝났네 어떡하지라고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동작 열심히 해보시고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자, 준비 7, 8, 1 and 2 and 3 and 4 and 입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도 보시면은 팔 직선적인 느낌으로 사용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연습하실 때 그냥 해보시고 나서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잡으시고 옆으로 살짝 들어주면서 여는 동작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팔 같은 경우는 마음껏 마음대로, 저희 여기 자유민주주의 국가 맞죠? 그러니까 <laughs> 마음대로 팔을 당기셔도 괜찮고, 뭐 포인트 주고 포인트 주고, 아니면은 당기고 옆에 들고 당기고 옆에 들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미나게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저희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